야, 이거 뭐야? 야,
요게 이제 그 토마토.
요게 체리, 복숭아, 바나나, 요게 다래. 야, 예전에 저 바나나 얘기하니까 내가 여섯 살 땐가 일곱 살 때 바나나 하나에 만 원이었으니까 엄청 비쌌지. 자, 일단 바나나 한번 먹어볼까? 아, 이 바나나가 뭐냐면 바나나 케이크라고 있었어. 거기 그 맛이랑 완전 똑같네. Same이네. 너무 맛있네. 야, 왜 원숭이가 바나나를 좋아하는지 알겠네. 이걸 먹으면서 내가 오공이공 생각이 났잖아. 십 점 만점에 구 점 육. 체리빵은 어떤 맛일지? 응? 진짜 과일 맛이 나네. 어? 이거 안에 봐봐. 야, 어떤 맛이냐면 가을에
목이 허전할 때 머플러 같은 그런 느낌이네.
또를 싹 감아주네. 그거 juicy fresh 이런 느낌이잖아. 아주 그냥 생큼해. 그래서 십 점 만점에 구! 요게 이제 숭아, 복숭아. 안에 봐봐. 응? 이건 완전 다른데? 어, 어, 어? 복숭아 맛이 나면서 우리 예전에 밤빵 하나? 밤빵? 그 맛이 나네. 겉은 복숭아 맛이 나요. 안에 있는 거는 밤빵 맛이 나. 아, 좋네. 밤빵. 십 점 만점에 팔 점 칠. 나 이거 궁금했어. 이 키위. 아, 요것도 어른 입맛이야.
달달한 거를 그 키위의 약간 그 신맛 같은 게.
딱 잡아주네. 아, 너무 아주 그냥 깔끔하네. 키위빵은 십 점 만점에 구 점 일. 아, 요 마토 진짜 궁금하다. 이게 토마토 맛은 다 똑같다고 쓱 보고 제일 여기서 탐나는 게 레드 토마토. 아, 야, 아내가 아, you are so beautiful. 야, 아니 어떻게 여기서 토마토 맛이 나지? 없는 게 없어. 얘는 맛을 다 갖췄어. 섬세함도 있고 달고 소프트하고 너무너무 좋아. 텐 아직이 안 나왔지. 십 점 만점에 십 점.